기차가 어둠을 헤치고 호수를 건너면 우주 정거장에 햇빛이 쏟아지네. 창문 나그네의 눈동자는 불타오르고 깜빡이는 소년의 가슴은 그리움이 솟아오르네. 힘차게 달려라 은하철도 999, 힘차게 달려라 은하철도 999, 은하철도 999. 기차는 은하수 건너서 달빛의 바다로 끝없는 내일 위에 햇빛이 부서지네. 알 수 없는 나그네의 가슴에서 찬바람이고 깜빡이는 소년의 눈에는 눈물이 바람을 차있네. 힘차게 달려라 은하철도 999, 힘차게 달려라 은하철도 999, 은하철도 999.
또 뭐 있네. 또 이거 팔아야지. 아이고. <laughs> 자, 웃자고 하는 얘기고, 자, 지금부터 준비됐냐? 어? 자, 이름도 거룩하고 존경스러운 한 번에 끝냅시다. 박수치고 함성 지으라. 그럼 건강이 최고란 게 콧구멍이 씨발 손가락이 시원해, 콧구멍이 시원해, 콧구멍이 시원해. 박수 치면 러그가 건강하지 내하고는 아무 관계 없다니까. 박수 치라 그렇게 쳐. 속이 아주 굉장히 최고니까. <laughs> 자, 각설계의 거장 대부 입담의 제가 춘하추동 대한민국 각설계 최고 뜨는 별 시부랄 새끼 품바를 소개합니다. 함성과 함께 박수!
수고하셨습니다. 자, 우리 나출세 품바님한테 박수 한번 주세요. 아유, 고생하셨네. 아우, 지금 내 손번이 아닌데 불러내고 난리네. 아이, 다음인데. 아이고, 정말로. 그래도 오늘 많이 오셨네. 그쵸? 예? 오빠 뭐? 아?
나 뭐라고? 어? 어제 봤다고? 어제 오셨어요? 참고로 말하는데 한 번 온 놈들은 씨발 안 왔으면 쓰겄네. 장사가 되냐 이은병아? 장사가 되냐고. 우리 단골 별로 안 좋아하거든. 한 번 오면 오지 말고 새놈들이 와. 그래 엿도 팔리고 그러지. 오빠 엿 또 샀네? 응, 아니, 어저께 엿 샀어요? 어제 엿 샀어? 어? 아, 그래? 말 겁나게 많네. 여자들이 좋아하겠네, 말 많아갖고. <laughs> 그나저나 둘이 왔어, 둘이? 둘이 오셨어? 여자들은 없어요? 어디 있어? 아, 저쪽에 있어? 아이고, 님들 불륜 있냐? 왜 떨어져 있냐? <laughs> 하여튼 편하게 보시고 나와갖고 노래도 우리가 낮에는 우리가 좀 흘러간 노래를 많이 불렀는데 저녁에는 우리 또 그 나이 젊으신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젊은 노래 불러볼게요. 우리 언니도 안녕하세요. 아유, 우리 언니 오늘은 멀쩡하네요. 오늘은 춤을 안 추고 가만히 계시네. 예. 아니 원래 이렇게 얌전하세요? 첫날은 염병하더만 오늘은 멀쩡해. 술을 안 드셨나 봐. 그쵸? 아유 세상에 사람이 술이 좋네. 첫날에 저 언니가 막 신나갖고 앞에 무대 참 난리 했거든. 근데 술을 안 드시니까 참 얌전하시네. 예, 하여튼 우리 3일 행사 끝나고 갑니다. 첫날 비가 와서 많이 걱정을 했는데 그래도 끝날 때까지 비가 안 오고 하여튼 여러분들 하여튼 우리 여기 우리 안정리 사시는 분들 전부 다 안정리에 사시나요? 혹시 먼 데서 오신 분 계시나요? 어디서 왔어 오빠? 부산? 어디요? 평양? 아, 평양에서 왔어요? 저놈도 상태가 별로 안 좋네. 연병 사람 여기까지 왔네. <laughs> 아, 부산에서 오셨구나. 아유 그래. 하여튼 행사가 지방 지역 사람들이 행사를 많이 와야 그 지역 행사가 발전이 됩니다. 그래서 예, 알았습니다. 예, 저도 멀리 왔습니다. 저도 러시아에서 왔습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 금잔디 씨가 불른 노래 한번 불러볼게요. 이 마이크 조금만 더 올리고 처음에는 천천히 할게요. 가다가 슬슬 신납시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야, 내가 박수 잘 나오네. <laughs> 야, 내가 여기 3일, 온지 3일 됐는데 이렇게 박수 잘 나오는 건 처음이야. 세상에. 야, 어제 온 놈들은 무식한 놈들이 많거든. 오늘 오신 분들이 아, 어저께 왔지? 어저께 온 놈들이 이렇게 크고 인물도 좋네. 세월아 날 버리고 먼저 가거라. 가져간 추억 내가 더 가질 수 있게. 아는 난 갖지 못할 추억 나를 두고 가거라. 바람에 흩어지듯이 어느새 지나간 그 세월 버텨내듯이 살다가 보니 상처가 나름 많더라. 가슴 속에 못처럼 박힌 슬픈 사연들 꺼내보면 미련이라 놓을 수 있는 상처로 날 버렸네. 세월아 날 버리고 먼저 가거라. 가져갈 추억 내가 더 가질 수 있게. 아직 난 갖지 못한 추억 있으니 나를 두고 가거라. 아, 이거 괜히 불렀네. 이거 부르니까 씨발 5명 봤네. 아, 예음병. 아, 진짜. 아, 노래를 잘못 선택을 했네. 아, 왜 가냐고. 여기 있는 언니들 가고 지랄이네. 아, 노래 선택을 잘못했네. 아, 잘못 불렀네. 아, 참. 아, 씨발, 잘못 불렀네. 사람도 없는데 가면 안 되는데. 아, 좋다. 잊지 못할 그리움으로 남아있는 사연이 있어. 미련이란 오빠도 가요? 오빠 가? 상처로 남아버렸네. 세월아 날 버리고 먼저 가거라. 가져갈 추억 내가 더 가질 수 있게. 아직 난 갖지 못할 추억 있으니 나를 두고 가거라. 나를 가거라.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노래 선곡을 잘못했네. 아유 씨발 딴 거 부를 걸 괜히 이거 불러갖고 안 그래도 사람을 에? 아 가거라 그렇게 다 가는 거야? 언니 대가리 참 좋네. 아 우거라 그렇게 해야 되는데 가거라 가네. 하여튼 이 사람이 대가리가 나쁘면 손발이 고생해. 다음부터 아이 그나저나 아이고 이쁘신 분 세 분이 오셨네. 어디서 집이 여기 가까우세요? 안정에? 안성에서 왔어. 아 참말로. 셋이 왔어? 셋이 왔어. 아이고 참 이쁘시네. 밤늦게 이쁜 사람 많네. 낮에는 전부 고장나고 망가진 처녀 총각 많았거든. 그래갖고 한 곡 더 부를게요. 네, 안성에서, 안성도 지금 행사를 하는데 폐축제라고 개새끼 축제 하는데 몰라요? 여기도 거지인데 뭔 연병한 여기까지 왔을까? 희한하네. <laughs> 자, 우리 안성에서 오신 언니들 뭐 하나 해드릴까? 멀리서 오셨는데 그래도 이렇게 거지 보려고 멀리서 오셨는데 내가 드릴 거는 내가 에? 풍각쟁이. 야, 요것도 거지 많이 본 년들이네. 풍각쟁이. 혹시 그 노래를 어떻게 아세요? 그 일반 분들은 모르는데 각설이 매니아신가요? 아, 난타하고 장구치고 그래? 그럼 우리는 씨발 뭐 먹고 사지? 이것도 다 하네. 요즘 것들은요, 장구를 다 취미로 쳐갖고 우리 여장 다 굶어 뒤집었어요. 근데 엿장씨는 장구 그런 거는 하지 말고 취미로 해. 자, 그러면 풍각쟁이가 뭐냐면 여기 뒤에 보시면 우리 그 단장님이 부른 그 광대라는 노래 비슷한 겁니다. 하여튼 그 노래가 남들이 볼 때는 우리 같은 거지 보고 팔자가 좋다 그래요. 왜냐면 남들이 모르고 막 웃고 전국을 팔도를 유람하고 다니니까 엄청 직업이 좋고 그러는지 알아. 근데 직업이 좋은 것이 아닙니다. 난 솔직히 나는 한 달에 누가 월급 150만 원 주면 나 이거 안 하고 싶어. 진짜 힘들어. 내 돈도 못 벌어. 옛날엔 여지 팔렸거든. 요즘에 연말 팔면 씨발 다 통해갖고 장사가 안 돼. 그래도 하여튼 우리 같은 거지나 이렇게 있으니까 여러분 다 옷을 열고 왔잖아. 그래서 풍각쟁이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풍각쟁이. 자, 막 리듬 막 치면서 박수 치면서 그렇지. 박수 치고 해야 돼. 언니 박수 한번 치라. 아싸. 또 키를 여자에서 한 두 번 내려줘야 돼. 키를. 자, 박수 치면서. 하이, 좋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바람이 불면 구름 아시죠? 빗물이 가면 강도 정처 없는 우리 내 인생. 한도 많고 성도 많은 자네와 나는 삼류 아닌 인류라네. 오늘은 어디에서 만날까 비스비에 분단장을 곱게 하고 한도 많고 서름 많은 자네와 나는 섹시한 풍각쟁이야. 어이야 뒤야 어이야 뒤야. 자네와 나는 빈손인 것을. 어이야 뒤야 어이야 뒤야. 너나 나나 똑같은 인생. 가슴 서린 목소리에 어제의 슬픔 몰라 모두 잊고 신나게 놀아보세. 우리 사장님한테 박수 한번 주세요. 뒤에서 돈을 많이 주셨네. 아주 감사합니다. 마음대로 치세요. 눈이 오면 오는 대로, 비가 오면 오는 대로 갈 거 되면 우리네 인생. 좋다. 한도 많고 서름 많은 자네와 나는 상우아인 인류란데. 오늘은 어디에서 꽃단장을 차리고 한 소리를 불어볼까? 내가 이런 놈이야. 나 무용단 데리고 다니는. 한도 많고 서름 많은 당신과 나는 멋쟁이 풍각쟁이야. 다 같이 어야라 어이야 뒤야 어이야 뒤야. 자네와 나는 빈손인 것을. 어이야 뒤야 어이야 뒤야. 너나 나나 똑같은 인생. 좋다. 신명난 장구소리 오늘의 그 신랑 모두 잊고 신나게 놀아보세. 가슴은 울지만 얼굴은 웃고 있네. 우리는 풍각쟁이. 한도 많고 서름 많은 우리 모두가 풍각쟁이야. 과연 이렇게.